아, 찬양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속이 다 시원해. <laughs> 목소리가 팍 트여갖고 하늘문이 활짝 열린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사회 보신 목사님께서 함께 말씀을 동독한 것처럼 오늘은 창세기 46장 31절에서 34절 목축업과 고센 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의 내용은 다 아시다시피 요셉이 애굽에서 국무총리가 된 후 고향에서 부모와 형제들과 70인을 애굽으로 모셔와 바로 왕에게 인사를 시킬 때 두 가지 부탁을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첫째, 목축업이라 하라고 시킵니다. 46장 33절에서 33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바로 왕을 만나 고향에서 부모 형제들이 왔는데 그들은 목자라. 목축으로 업을 삼음으로 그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끌고 왔다고 고한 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을 넣어줍니다. 바로가 업이 무엇이냐고 묻거든 어렸을 때부터 목축업인데 우리 선조들이 다 그러하다라고 가르칩니다. 왜 하필 수많은 직업 중에 목축업이라고 했을까요? 34절에 있는 말씀처럼 애굽 사람들은 목축업을 다 가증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애굽은 이스라엘과 문화가 달라서 출세, 명예, 돈을 중요시하는 문화이고 농업이 발달했으며 목축업을 하는 자들은 다 가증히 여기며 천하게 보고 무시했으며 미련하게 봤습니다. 또 신전 참배권도 배제시켰고 결혼도 제한적으로 허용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직업이 과학자나 교수나 기술자나 다른 직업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바로 왕의 종이 되는 거예요. 바로 왕의 종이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주의 종들이 바로 왕의 종이 된 자가 많다라는 거예요. 이 시간 바로 왕의 종이 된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자유함을 얻을지어다. 바로 왕에게 묶인 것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풀릴지어다. 아멘. 또한 애굽 사람들은 출세, 명예, 돈 때문에 부딪히고 경쟁해야 함으로 애굽인들이 아마 코를 벌렁벌렁거리고 눈을 부릅뜨고 아마 이방인들을 내어 쫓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지금도 난민과 이방 문제가 큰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국가 비상상태까지 이르고 대통령을 뽑는데도 큰 이슈가 되잖아요. 하지만 목축업은 바로왕과 애굽 사람들을 편하게 해주고 또 바로왕의 짐승도 관리하면서 돈을 벌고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접촉이 적음으로 혈통의 순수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애굽 문화가 단절됨으로 이방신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마음대로 예배드릴 수 있으므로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업은 목축업입니다. 나는 목동이며 베드로전서 5장 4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목자장이십니다. 히브리서 13장 20절에 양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직업은 다 알바요, 부업이라는 거예요. 남편과 자녀, 가족들이 새벽에 나가 저녁에 들어오니 한 달에 한 번, 1년에 몇 번밖에 교회 못 나와요. 나의 업은 목자요, 세상 일은 알바다, 부업이다 생각하고 그래도 직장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주체성을 믿음의 주가, 가정의 주가 된 사람이 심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랬을 때 무력함에 빠지지 않습니다. 당당해집니다. 마음의 눌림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고 기회를 못 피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왜? 믿음의 주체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목축업을 어떻게 하는가? 오늘같이 이렇게 부흥의 말씀을 통해서 주일날, 수요예배, 금요철야, 내가 성경을 읽다가 마음에 부딪히고 레마를 받은 것 등 이러한 말씀들을 어떻게 해요? 문자나 카톡으로 때에 따라 매겨야 된다는 거예요. 때에 따라. 검증 안 된 쓸데없는 카톡에 빠지지 말고, 응? 하나님 말씀에 카톡으로 때에 따라 먹여야 되는 거예요. 또 시도 때도 없이 먹이게 되면 어떻게 해요? 부작용이 나요. 체해요. 토해요. 역습과 공격을 당해요. 공격을 당해요. 왜 나한테 자꾸만 말씀을 듣느냐? 응? 오히려 짜증을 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때에 따라 어려움이 있을 때, 아플 때, 문제가 있을 때 그 적절한 말씀에 마음에 온 것을 갖고 먹여야 된다는 거예요. 입으로 다다다다다 쏘아붙이고 표독스럽게 쌀쌀맞게 하는 것은 독국물을 먹이는 것과 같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사랑이 제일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거기에 보면 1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꽹과리 소리, 또 앞에는 뭐라 그랬죠? 꽹과리 소리하고 저음을 내는 악기가 뭐죠? 그 악기가 나오잖아요. 그건 무슨 소리냐면은 어떤 교회나 어떤 가정이나 모임에 가면은 이렇게 말이 없어 조용해. 그런데 뭐가 이상한 기류가 흘러. 좋지 않은 영적 기류가. 그러므로 괜히 대화를 안 하는 거 있죠. 그게 뭐냐? 사랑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때로는 고음을 내고 따다다다 하는 것도 사랑이 없어서 그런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품고 이렇게 말씀으로 먹이는 것이 바로 우리가 목축업을 한다는 것이에요. 양을 키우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보세요. 모세는 장인의 양을 돌봤습니다. 야곱은 외삼촌 양을 키웠습니다. 다윗은 아버지 양을 지키고 돌봤습니다. 생각나셨어요? 나는 어떤 양을 돌봐야 할지 구역에서, 지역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죠? 생각나셨죠? 먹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본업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간증합니다. 전도자 무디 목사님 교회의 성도가 양조장을 크게 짓고 개업 예배를 드렸습니다. 모두 양조장 사업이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한 후 무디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손을 높이 들고 축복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양조장을 예배 드린 후 문을 열지 않게 하옵소서. 이 양조장에 예배 드린 후 문을 열게 되면은 수많은 술이 생산됨으로 인해서 청소년들이 타락될 것이요, 수많은 가정들이 깨어질 것입니다. 그러니 이 양조장을 문을 닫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수많은 성도들이 와서 축복 기도를 해줬는데 음식도 먹지 못하고 그냥 돌아갔어요. 그날 저녁에 양조장 주인인 성도는 참 마음이 좋지 않았지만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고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러나서 하나님의 은혜가 양조장 주인에게 오므로 그가 양조장을 문을 닫았고 그 후에 어떻게 그곳이 무디 신학교가 됐다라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성도의 직업은 중요해요. 성도가 어떠한 직업을 갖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가진 직업을 볼 곳은 봐야 되겠지만은 먼저 나의 직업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목축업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마음속에 새겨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간증합니다. 저희 교회에 술집 하는 여자가 이제 성도 한 분이 전도가 되어서 저희 교회에 왔어요.
그가 젊어서부터 술집을 했고 또 젊어서부터 절에를 다녔기 때문에 이렇게 온몸이 잡혔어요. 사탄에게. 그래갖고 목사님 나 살려주세요. 며칠 전에 절에 100일 절하는 거 기도하는 거 그거 끝나고 왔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가슴에 이렇게 딱, 얼굴에 이렇게 딱 보면 알잖아요. 잡힌 거가. 그러니까 이제 가슴에 손을 딱 댔어. 만지지도 않았어. 시작도 안 했어. 손을 딱 댔는데 막 토하면서 아프다고 소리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래 그분이 시도 때도 없이 저녁에 뜬 눈으로 새다가 우리 목사님이 깼으면 교회 가서 안수받고 다시 술집을 열고 또 저녁에 잠 못 자고 막 아파갖고 있다가 나한테 안수받고 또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또 가서 술집을 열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이고 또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제 아픈 사람들이 와서 치료를 받고 이러니까 성도들이 있는데 그 성도 듣는데 예수를 믿었으니 이제 그 직업을 그만둬야지 막 그러면서 쌀쌀맞게 대하고 또 그 성도 듣는데 자꾸 수근수근하고 이러니까 이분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래서 한 2달 동안 교회 나와서 치료를 받고 하나님께 감사하다 그러면서 강대상 밑에서 하나님께 큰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막 목사님 말리라고 저러면 안 된다고 큰일 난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 내 마음에는 성령님께서 관둬라. 그가 하나님 앞에 표현하는 방법은 그것밖에 모르기 때문이다. 이게 딱 왔거든요. 조용히 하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이것도 하나님이 가리시는 거라고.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절을 하고 감사하다고 막 눈물을 흘리고 이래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자기를 자꾸 이렇게 돌려놓는 느낌이 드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그게 마침 추석이 다가와서 추석에 선물들이 많이 들어와갖고 선물을 이렇게 축복 기도를 해주는 중에 성령님께서 이 선물 하나를 갖고 그 성도를 찾아가라 이런 마음이 와서 당장 그 풀러보지도 않고 그냥 들고 갔어요. 갔더니 그 성도님이 이제 예수를 왜 믿어야 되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병이 왜 왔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면서 이제 안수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나도 술집을 하는 것은 나쁜 건지 알아요. 자기가 30대에 남편이 바람 펴서 이혼하고 지금 사는 남편도 사랑도 못 받고 자기가 벌어서 먹여 살리는 남편인데 이제는 내 인생을 찾아야 되겠어요. 그러면서 술집을 내놨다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언니 집에 가갖고 언니 집 옆에 교회가 있는데 지방인데 거기 가서 교회를 잘 다니겠습니다 하고 저한테 약속을 하고 축복 기도를 해주라 그래서 해주고, 그리고 며칠 있다 갔더니 문이 잠겼더라고요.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영적인 병은 영적으로만 해결된다는 거예요. 응? 육적인 병도 있고 영적인 병이 있는데 영적인 병은 영적으로만 해결된다는 거예요. 영적인 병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기도하고 은사나 능력 있는 주의 종 담임 목사님들에게 안수도 받고 이렇게 해야 될 병을 자꾸 병원을 가면은 이게 치료되지 않고 무슨 병인지 모르게 온몸이 아픈 거예요. 온몸이. 왜 이렇게 성도들이 온몸이 아픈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요. 근데 자기가 그게 왜 그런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성도와 집사, 권사, 장로는 목자의 이름입니다. 우리의 직업이 뭐라고요? 우리의 직업, 목축업. 목축업의 우리 직업은 둘째, 목축업을 잘해 복받은 자들을 봅니다. 예레미야 35장 1절 이하 보면 유다가 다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지만은 레갑 족속 목자들은 어떻게 조상 요나답의 말을 지켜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목축업을 지킴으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자가 없고, 예레미야 35장 19절에 어떻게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 하나님 앞에 영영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약속을 받습니다. 약속이 말씀대로 누가복음 2장 8절에 밤에 목자들이 양떼를 지킬 때 주의 사자가 목자들에게 구주가 나셨음을 알렸고, 목자들은 아기 예수 태어난 첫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이 첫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첫 것은 하나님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레갑 족속에게 약속한 것을 하나님은 지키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첫날 목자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또 8일째 되는 날은 어떻게 해요? 마태복음 2장 1, 누가복음 2장 21절, 누가복음 2장 21절 이하에 보면 시므온과 안나 선지자가 8일째 되는 날 아기 예수를 할례할 때 영접하고 만나게 되는 거예요. 또 2년 됐을 때는 마태복음 2장 1절 이하에 동방박사 세 사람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며 영접합니다. 여기에서도 첫날과 8일째 되는 날, 2년째 되는 날을 왜 이들이 하나님을 아기 예수를 영접했을까의 뜻도 다 있어요. 그건 나중에 <laughs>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목축업을 잘한 성도는 하나님을 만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셋째, 고센 땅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창세기 46장 34절에 어떻게 고센 땅은 창세기 15장 13절에서 24절 아브라함의 언약이 성취된 곳입니다. 또 고센 땅은 창세기 46장 2절과 4절에 야곱에게 준 언약이 시작된 곳이에요.
고센 땅은 목축업하기에 적합한 땅입니다. 고센 땅은 애굽 중심 사회에서 격리된 곳, 외진 곳입니다. 출애굽하기 좋은 땅입니다. 고센 땅은 교회를 상징합니다. 세상 문화에서 격리되고 외진 곳이 돼야 합니다. 세상 문화가 갖고 교회 들어오면 교회가 변질되고 타락되지만 하나님 말씀 갖고 나가면 세상을 이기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고센 땅은 교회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어떻게 해요? 세상 신을 벗는 곳이며 진리의 기둥의 터이며 만민이 기도하는 곳이요 출애굽 준비를 하는 곳이에요. 고센 땅에서 어떻게 해요? 목축업을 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출애굽 준비를 하는 곳이 바로 고센 땅 교회라는 곳입니다. 할렐루야. 또 주님이 주신 생명을 다한 후 천국으로 출애굽할 준비를 하는 곳, 바로 그것이 고센 땅이요 교회라는 곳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보세요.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간다고요? 어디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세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유다서 1장에 있는 것처럼 일반적인 구원으로서 죄에서 구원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 갈 수 있는 그 티켓은 주어졌다 이거예요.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목축업을 해야 되는, 고센 땅에서 목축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바로 서야지 천국으로 인도되는 거예요. 마침내 영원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우리에게 천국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은 이 고센 땅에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인지 교회 성도인지 언어에서 옷에서 행동에서 발견할 수 없다, 변화된 것을 구별된 것이 없다라면은 그거는 확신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가 대한민국에 들어온 거는 큰 축복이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맘몬신과 함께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물질의 축복만 강요하는 것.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가지지 못한 것. 이것이 큰 죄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변화가 없는 거예요. 성도 숫자는 많지만 변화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계신 곳이 애굽입니까? 고센 땅입니까? 직업이 목축업입니까? 세상 술에 취해서 삽니까? 결단하셔야 될 시간이에요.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센 땅에서 목축업을 잘하면은 바로왕의 종이 안 됩니다. 귀신에 들어오지 않아요. 붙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영이 끌리지 않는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저와 모든 성도님들은 고센 땅에서 목축업을 잘함으로 베드로전서 5장 4절에 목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